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삶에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것이 있다면 믿음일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 가정이 회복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사랑이 유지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행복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의지하는 겁니다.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믿음은 삼손의 머리카락과 같다라는 말을 했어요. 삼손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머리카락이 길 때 그 나라를 지키는 사사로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죄악에 빠져요. 유혹에 빠져요. 머리카락이 잘라요. 능력이 사라져요. 오히려 그렇게 능력이 있었던 삼손이 포로로 잡혀가 두 눈을 뽑힙니다. 끔찍한 일을 당합니다. 비참한 생활을 합니다. 믿음을 잃으면, 믿음이 없어지면 점점 나약해지고 있는 것도 빼앗기고 죄악의 포로가 되고 저주의 노예밖에 될 수 없다는 것을 삼손을 통해서 삼손의 머리카락과 상관관계에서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믿음이 왕성해야 예배의 생명력이 있고 인생의 희망이 있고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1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백부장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러자 즉시 그 하인이 나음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백부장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인정하신 백부장의 믿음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인정하신 백부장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백부장, 로마 제국에서 파견한 로마 사람 이 백부장이 고위 관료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집안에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 몹시 괴로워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라면 내 하인의 중풍병을 고칠 수 있음을 믿었어요. 사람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인생의 결과가 많이 달라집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의 간구를 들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만한 믿음을 어느 누구에게라도 아무에게서도 보지 못했노라. 예수님이 지금 이 사람의 고백과 간구를 들으면 너무나 놀라워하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기도하나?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나? 그러면서 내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어느 누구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찾아보지 못했노라고 예수님이 감동한 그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며 놀라워하시며 백부장의 믿음을 인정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보지 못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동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선포하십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자 즉시 그 하인이 나았대요. 여러분, 백부장은 예수님이 거기서 말씀만 하셔도 하나님의 역사는 기적으로 나타남을 믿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믿으시고 성경 말씀의 역사들이 내 삶에도 오늘 이루어짐을 믿으시고, 오늘도 찬송할 때 그 찬송의 가사가 은혜가 되고 성가대의 찬양이 은혜가 되고, 오늘 기도하시는 분의 기도가 나의 기도 같고, 오늘 성경 말씀이 내게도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오늘도 설교 말씀이 그 말씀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가정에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아멘, 아멘. 내게도 진실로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에도 구체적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백부장의 사랑을 통해서 주님이 감동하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6절에 보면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있나이다. 그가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 말씀 그대로 예수님에게 전하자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왜 이러셨겠어요? 당시의 종은 그저 재산의 일부였습니다. 짐승의 하나라도 취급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부장은 이 하인을 향한 중요히 여기는 사랑의 마음이 있었어요. 그의 고통을 내버려 두고 싶지 않았어요. 사랑은요, 오늘도 기적을 만듭니다. 진정 자녀를 사랑하십니까? 부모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의 마음이 있다면 기도밖에 없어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하는 일이기에 기도밖에 없어요. 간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께 와서 간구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의 나라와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깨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이 도와주셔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백부장의 겸손한 마음, 겸손한 언어, 겸손한 고백을 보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하인의 문제로 가장 겸손하게 간구합니다. 주님, 주님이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그것은 집의 크기의 문제, 환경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겸손한 마음이죠. 마태복음 15장에 보면 가나안 여인이 자신의 병든 딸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 고쳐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막 무시하시듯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가나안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옳소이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나이다. 더 낮추고 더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여인의 믿음을 인정하시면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주님이 놀라워하세요. 믿음을 가지면 기적이 나타나요. 내가 달라져야 축복이 오는 거예요. 기도해야 응답이 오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믿음으로 기도해야 응답하시죠. 믿음이 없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세요? 믿음의 기도가 없는데 어떻게 응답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은혜와 축복 필요합니다. 그 전에 축복받을 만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축복받을 만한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도 매일 만나는 사람에 따라 달라져요. 매일 듣는 것에 따라 달라져요. 매일 마음에 품는 꿈의 크기에 따라 달라져요. 매일 마음에 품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꿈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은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소원을 품고 기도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작으면 작게 돼요. 믿음이 크면 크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 믿음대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큰 믿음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